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은 사실 열의 열 전부 다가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라고 드리라고 한 게 십일조예요. 사실 십분의 구도 사실 하나님의 것이죠. 이 믿음이 분명해야 하나님이 재정에 대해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아무리 그렇게 믿어도 십일조 해도 어려움도 많이 생기고 그렇던데요. 충분히 그런 일을 겪어요. 십일조 안 하고도 잘 사는 사람도 있고 십일조 해도 어려워지는 사람도 실제로 있어요. 근데 정말 전체를 길게 봐야 돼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 십일조 하는 교인이 한 사람도 없을 가능성이 있는 나라가 있다면 어딜까요? 북한이죠, 북한. 십일조 하는 교인이 한 사람도 없을, 뭐 몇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십일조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분도 있으시고 십일조에 대해서 배우지 못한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북한이 지금 어떤가요? 남한과 북한. 남한은 쌀이 남아서 저장할 창고가 없어서 지금 문제가 돼요. 북한은 먹을 양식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는. 이 조그만 한반도가 어떻게 이렇게 갈라질 수 있나요? 우리 한국 교인들 십일조 신앙은 참 대단하죠. 우리 교인들도 참 열심히 십일조 생활 하시는 교인들을 보면서 참 귀하다고 느낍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십일조를 하면서 사는데 나라 전체를 한번 보세요. 쉽지 않은 여건 속에 이 나라가 이만큼 지금 경제 위기다 경제 위기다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실제 상황을 놓고 보면 이만큼 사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너무나 대조적으로 바로 삼팔선 위에, 휴전선 위에 북한을 보여줘요. 여러분, 재정적인 삶에 있어서 헌금 생활은 참 중요합니다. 지나고 보면, 다 지나고 보면 아유, 그렇게 없어질 줄 알았으면 헌금이라도 할 걸. 이런 돈 있지요? 다시 생각나지요? 네. 한때는 상당히 가지고 있었잖아요. 통장에도 있었고, 그죠? 그런데 없어졌어요. 어느 순간에. 어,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없어졌어요. 요렇게 없어질 줄 알았으면 차라리 그때 그냥 헌금 싹 해버렸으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칭찬이라도 들었을 텐데 헌금도 못했고 돈도 없어졌어요. 이런 분들 참 많지요? 저에게도 이따금씩 그런 분들도 오세요. 목사님, 저 참 옛날에는 참 잘 살았는데 지금은 다 없어졌어요. 아유, 이럴 줄 알았으면 아, 그때 헌금이라도 했을걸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안 들은 것보다도 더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laughs> 이제라도 여러분 정말 정신 차려야 돼요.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이 없으면 헌금할 수도 없어요. 돈이 있다고 헌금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앞에 안에 거하는 믿음이 있어야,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여야 비로소 하나님이 진짜 역사하실 수 있는 일을 위하여 쓸 수 있어요. 그러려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비로소 돈 문제에 대해서 염려와 탐심에서 벗어나게 돼요. 그리고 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말씀이 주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부자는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고 많이 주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여러분이 어느 정도쯤 부자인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얼만큼 주었는지로 카운트가 돼요. 하나님 앞에 드린 거, 어려운 사람 도와준 것이 얼마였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주었습니까? 우리 교회가 지난 이천십 년 구월 오일이에요. 주일입니다. 그날 저녁에 장로님들과 기도원에 올라갔어요. 그때 교인들이 급속히 늘어나는 추세였기 때문에 아, 비전연구소에서 우리 교회가 빨리 교육관과 또 주차장을 확보를 해야 이 늘어나는 교인을 감당할 수 있다고 그런 보고를 몇 년째 해왔습니다. 그래서 결단을 해야 됐어요. 특히 우리 교회 이 대지 안에 지금 이 본당만 들어서 있는데 지금 교육관과 주차장을 마무리해서 이 본당 지상 주차장은 평소에는 이렇게 주차장으로 쓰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도록 돼 있었어요. 그런데 그건 이 워낙 부채가 많으니까 손도 못 대고 있었죠. 근데 이걸 마무리해야 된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장로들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합하여서 결단하고 그리고 교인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이제 증축을 하려고 올라간 거죠. 근데 장로님들과 마음을 하나로 하려면 회의부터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기도부터 했어요. 한 시간을 기도하자고. 그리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모여서 우리 힘을 합해서 좀 너무너무 벅찬 일이긴 하지만 우리 증축까지 갑시다. 그런데 한 시간 기도가 난 다음에 확 바뀌어버렸어요. 우리가 더 이상 증축하지 맙시다.
그렇게 바뀌었어요. 교인이 늘어나는 게 우리의 기쁨이 아니고 우리의 기쁨은 오직 예수님이어야만 합니다. 교인들이 늘어나는 것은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우리가 재정의 부채를 지면서까지 증축하는 일, 그래서 교인들이 더 늘어나도록 하는 일은 하지 맙시다. 그렇게 마음이 하나가 된 거예요. 주님이 그걸 원한다는 것을 다 깨달았어요. 그래서 증축하려 올라갔다가 안 하기로 결단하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분리개척을 하기로, 우리 교인 교인 수는 적정한 선에서 한 오천 명 선에서 줄이고 억제시키고 분리개척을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선한 사마리안 교회, 또 예수마음교회, 이런 태평동의 어려운 지역에 특수 목적 교회를 우리가 세워서 우리 교회의 어떤 재정을 흘려보내도록 하자고 그렇게 결의하고 그때부터 그렇게 해온 겁니다. 그런데 꼭 십 년이 됐어요. 아마 본 이 교육관 공사가 끝나려면 아마 꼭 십 년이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교육관과 주차장 공사를 결국은 하게 만드셨어요. 저는 그거에 하나님의 허락하심이라고 생각해요. 십 년 전에는 교인들이 늘어나는 것을 목적으로 절대로 하지 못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순종했어요. 그게 그것도 탐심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 욕심이라고. 교인 수가 늘어가는 것도 욕심이더라고. 그런데 우리 장로님들과 하나가 된 게 아니고 지난 당회 때 결정하셨잖아요. 온 교인들이 다 그렇게 결정. 우리가 다음 세대 위해서 최소한의 교육관은 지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교육관 공사가 시작이 된 겁니다. 욕심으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실 것은 다 하나님이 주세요. 이번에 이 일을 통해서 제가 교훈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려고 생각했던 것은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다 주세요. 근데 욕심을 부리니까 오히려 주실 수 있는 것도 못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힘을 다하여 흘려보내는 거예요. 아, 나 먹기도 힘든데 뭘 남을 도와요. 그때 생각을 바로 해야 됩니다. 왜 나 먹기도 힘들어졌을까? 심을 것을 심지 않으니까 거둘 게 없어진 거예요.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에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여러분이 아무리 적은 것이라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유 중에 먹을 양식이 있고 심을 씨가 있어요. 농사를 짓는 농부가 그 곡식을 거두면 반드시 그 중에 씨를 구분하잖아요. 그 씨까지 먹어버리면 그 다음에는 끝이에요. 굶어 죽는 한에서도 농부는 씨는 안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씨까지 다 먹어버린, 흘려 보내줘야 되는데, 어려운 사람 도와야 되는데, 항상 내 삶 속에는 돕고 흘려 보냈는데 늘 끊어지지 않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이 살면 결국은 어느 순간에 내 삶 속에 황폐함이 와요. 심지 않았으니 거둘 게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가난한 이들에게 주는 것이 우리가 가난에서 벗어나는 길이에요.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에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에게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 여러분의 마음에 구제를 기뻐하는 것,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게 기쁘다. 이건 말할 수 없이 복된 마음이에요. 그게 살아날 길입니다. 꼭 재정적으로 넉넉해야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되어 살면 내 지금 형편에서 반드시 도울 것이 생각나요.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는 동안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재정적인 어려운 문제에 부딪힐 때 반드시 깨달아야 될 말씀을 몇 가지를 요약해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무턱대고 하나님, 내 재정적인 어려움 해결해 주세요. 나도 좀 풍요하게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십니다. 그냥, 그냥 복 주세요, 복 주세요 그런다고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우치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가 넉넉하고 풍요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유는 나누어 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야 되는 자로 우리가 서야 되니까 복의 통로로 쓰시려고 우리를 재정적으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와 같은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재정의 어려움이 왔을 때 절대 염려하지 마세요. 그냥 믿으세요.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믿으세요. 그리고 주님께 순종하고 맡기세요. 중요한 체험이 옵니다. 아, 굶어 안 죽는구나. 하나님 뜻대로 살면 죽을 것 같은데 절대 죽지 않는구나. 그걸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송하고 함께 기도하겠는데, 오늘 안수기도 받으실 분들은 재정적인 문제로 기도 받으실 분들만 오늘 안수를 받습니다. 그분들은 나중에 위에 단 아래 단 우리 목사님들이 나와서 함께 기도하실 때 나오셔서 여러분의 재정적인 문제, 묶임을 위하여 기도 어, 제목을 써 오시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이 다 오늘 밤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재정으로도 제대로 바로 선 자, 복의 통로로 쓰임 받는 자 되기를 기도하십시다.
제가 지금 드러내고 싶은 포인트는 세메이온이라는 헬라어인데요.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이제 사도 요한이 이 사건을 다 기록하고 여기에 의미 부여를 이렇게 넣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표적이라 나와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런 기적의 사건을 그 미라클이라고, 이 기적으로서 표현하는 데가 많은데요. 요한복음에서는 오늘 이 기적의 사건을 표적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헬라어로 세메이온입니다. 이 세메이온이라는 단어는요, 예고라는 뜻을 가진 세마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됐는데요. 그래서 이 세메이온 이 단어는 이제 표징, 또 표식, 또 신호. 여러분 그 신호등 있잖아요. 빨간 신호등이 떴다, 파란 신호등이 떴다. 그것이 주는 의미 부여. 이게 지금 이 세메이온이에요. 여기 의미가 있다는 거죠. 제가 많은 의미를 찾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늘 하는 한 가지 의미를 제가 이번에 새롭게 발견한 한 가지로 덧입혀서 설명드리고 싶은데, 여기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니까 지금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는 도구로 뭘 쓰시는가 보니까 육 절을 보십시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놀랍게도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데 이상한 절차를 거치세요. 아니 어차피 지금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한 이 창조행위거든요. 그러면 그냥 뭐 그냥 막 하셔도 되는데 절차를 거치세요. 무슨 절차냐? 문 입구에 돌 항아리가 거기 지금 이게, 이게 종교적인 어떤 절차를 따라서 그 항아리를 그 두었는데요. 그 돌 항아리 여섯 개의 이제 그 상징적인 특징이 뭐냐 하면은 들어올 때 손 씻는 물이에요. 아시겠죠? 역할이 끝난 거예요. 쓰임새가 끝나버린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굳이 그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데 돌 항아리, 성경에 보면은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래요. 무슨 뜻입니까? 다 썼어요, 이제. 이제 저 돌 항아리는 거추장스러운 존재인데 주님께서는 그 돌 항아리를 기적의 도구로 지목하셔서 사용하고 계시더라는 거죠.
제가 막 앞에 막 예화 아까운 사례 막 다 빼고도 일 부 때 이야기를 못 드렸기 때문에 앞에 걸 다 뺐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쓰임새가 다한 인생에게 놀라운 구정물 같은, 손 씻고 남은 구정물 같은 인생, 이제는 눈길 하나 주지 않는 돌 항아리 같은 인생을 통하여 향내나는 포도주를 만드는 재료로 쓰신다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저에게 소중했을까요? 제가 돌 항아리거든요. 전가족 이민을 저희 가족은 팔십 년 초에 했는데요, 저 혼자 이제 늦게 따로 들어가서 제가 이제 이십 대 초반에 미국 생활하면서 제가 겪어야만 했던 그 저의 존재감, 아이덴티티는 저는 꾸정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돌 항아리였어요. 손 씻고 버린 물 같은 존재. 이제는 눈길 하나 주지 않는 돌, 돌 항아리 같은 존재. 저도요, 그 아까 그 죽고 싶어도 떡볶이는 먹고 싶다 그 저자까지는 아닌데요, 굉장히 많은 자살 충동에 시달렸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때는 뭐 우울증 이런 용어도 없을 때인데 지금 돌아보면 그게 초기 우울증 같은 거예요. 세상에 대한 분노가 많았고요. 제가 요즘 같으면 막 아주 표독스러운 악플을 하루 종일 집에서 쓰면서 살았을 거예요. 온 세상이 행복한 게 너무 꼴보기 싫더라고요. 영어 잘하는 사람 특히 미국 사람들. 그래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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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인도 사람이 좀 많은 그 이백육십오 불짜리 one bedroom, 그거 뭐 바퀴벌레가 우글우글거리는 내 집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단독주택에서 큰 개가 있으면 이유도 없이 돌로 쳐 죽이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나던 게 저였어요. 이런 뭐 개새끼가 그러면서 막 이유도 없어요. 그냥 사람한테는 돌 못 던지니까 그냥 분노가 이제 감정이입이 글로 막 이런 경험을 했던 게 저예요. 그게 스물세 살 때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딱 사십 년이 지났네요. 저는요, 돌 항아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 손에 의해서 너무너무 향기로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제가 좋은 사람이 됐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라 그랬잖아요. 빛이 비추어진 거예요. 저는 발광하는 존재가 아니, 내가 빛을 내는 존재가 아니, 저는 달이에요. 보름달은 햇빛 그 해를 많이 머금었기 때문에 보름달이 된 거잖아요.
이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으로요, 지금 저희가 이제 가평 우리 마을을 어, 시월 달에 오픈을 했는데, 이제 거기에 참 놀라운 일들이 뭐 그동안 뭐 희한한 일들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거기에 지금 이제 제빵 제과를 총책임지고 있는 어, 분이 이제 그 원래는 여기 고기리에 그 유명한 그 맛집이었습니다. 거기가 거기가 유명한 카페였거든. 사장님이었는데 이제 가평 우리 마을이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장차 이제 그곳이 쉼터가 되고 약자들을 초대하고 이거에 이분이 너무 마음이 뜨거워가지고 놀랍게도 그 잘 되던 그 제빵 제과 빵집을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리고 가평 우리 마을 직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오픈 예배가 드려지는 며칠 전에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지금 자기 밑에 이제 제빵 제과하고 있는 직원들이 몇 명 있는데 우리 직원들 한번 꼭 축복 기도해 달라고. 그래서 제가 가서 이제 기도를 해드렸거든요. 한, 한, 한 일곱, 여덟 명 이렇게 이제 서서 대화를 했어요. 저는 이제 감사 예배 인도해야 되니까. 제가 그 형제님 무슨 기도해 드릴까요? 또 자매님은 어떤 기도를 해드릴까요? 쭉 이제 묻는데요. 한 형제가 굉장히 젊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을 재료로 해서 쓰셨는데, 어, 이 형제가 이런 말을 해요. 그날 도시락 갖고 온, 애, 온 사람이 얘뿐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 그 도시락을, 자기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더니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제가 기왕의 제빵 제과 이 일로 들어섰는데 가평 우리 마을로 온 이 일이 제가 예수님께 도시락을 드리는 사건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너무 제가 감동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요, 거리도 멀고요, 주중에 막 따로 거기서 숙박을 해야 되고요, 또 뭐 재단에서 하고 있는 여기에 뭐, 뭐, 뭐 그렇게 막 호요식할 만큼 그렇게 월급을 줄 수 있겠냐고요. 월급 훨씬 자기가 받던 것보다 훨씬 깎여서 온 사람도 한둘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가평 우리 마을을 방문하실 때 와, 건물 진짜 잘 지었거든요. 사진 앞으로 이제 막 곧 이제 어, 거기서 영화 찍으면 안 되겠냐 연락 올 거나 확신합니다. 내가 다 생각해놨어요, 조건을. 영화 찍으면 안 되냐 그러면 이렇게 말하려고 해요. 거기 나 출연시켜주면 허락하겠다고. 그런 생각을 이제 해봤습니다. 이제 뭐 굉장히 저는 이제 거기가 유명한 그런 공간이 되리라고 믿지만요, 우리가 추구하는 그게 아니에요. 지금은 일 단계고요. 거기에서 우리가 이 단계를 추구하는 거죠.
거기에 포도주가 떨어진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포도주, 육적인 포도주를 채우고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만나기를 원해요. 거기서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명소로 만들기 위하여 전략을 고심 중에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결론을 이렇게 맺습니다. 오늘 여기 초대받아 오신 여러분들에게 제가, 우리 하나님은 강요하는 분이 아니세요. 아까 그 우리 자매님처럼 기다려 주세요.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졌더니 그 시장에 파는 포도주를 채워주더라. 이거를 기대하고 오시는 것이 아니에요. 내 포도주가 떨어진 이 결핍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 생명을 얻고 빛을 얻는 이 길로 연결이 되는 것, 이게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 지난 주일날 불렀던 이 찬양을 한 번 더, 똑같은 찬양을 한 번 더 부르기를 저는 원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는 동안 물질, 그것이 나에게 탐욕이 되지 않도록 이거 경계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죠. 제가 만나교회 담임 목사로 있는 동안 저 집 이런 거 소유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돈 모으는 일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저는 교회가 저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모든 교회 목사님들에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 교회는 저에게 사택도 해주고 저에게 차도 해주고 제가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고 제가 굳이 돈을 모으지 않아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게 자꾸 탐욕스럽게 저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이걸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그래서 또 하나 결심을 했던 거죠. 하나님, 제가 돈을 모으지 않는 방법? 저 돈을 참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인데 외부에서 강의도 하고 설교도 하고 책 인세도 받고 결혼 주례를 하면 주례비도 하고 제가 정말 많은 돈을 모을 수 있는 사람인데 제가 모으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교회에 제가 모든 거 헌금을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렇게 만나교회 목사로 있으면서 이만큼 헌신했으니 제가 은퇴할 때 교회는 나한테 이만큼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생각이 든다면 나는 또 물질에 얽매이는 사람이 되겠다. 제 아내하고 둘이 이렇게 요즘 이야기합니다. 제가 은퇴할 때 교회에서 저에게 어떻게 해줘도 그것 때문에 서운한 마음이 들지 말자. 그래야 내가 물질에 승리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근데 교회에서 우리 장로님들이 저에게 뭘 자꾸 해주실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은퇴하면 살 집을 저에게 하나 증여해 주기로 결심을, 아, 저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기획위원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제가 오늘 설교를 하면서 제 아내하고 둘이 합의를 한 내용, 제가 혼자 독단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저 그 정도 상식은 있습니다. 제 아내하고 이제 합의 봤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집 없이 만나교회 목사로 살아왔는데 내가 은퇴하고 집을 가지는 것보다 그냥 내가 그런 목사로 기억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직 주지 않았는데 저한테 증여해 주시면 제가 그거 다시 내놓으려고 오늘 결심하고 오늘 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 내가 그냥 살 수 있는 거처만 있으면 되지 내가 모으는 일 하지 않겠다. 자, 다시 말씀드려요. 이 일은 만나교회 목사인 저에게 해당되는 일, 여러분들 모두에게 해당되거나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 목사님들에게 해당되는 일이 아니에요. 저는 저의 삶의 방식을 그냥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저희 장로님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이 교회에 내놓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만일 그 일로 인해서 제 딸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우리 딸이 장애가 있잖아요. 딸에 대한 책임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제가 아마 동아일보인가 문화일보인가 인터뷰하다가 제가 있는 재산을 저는 삼분의 일로 나눠서 이렇게 좋은 곳 이렇게 그 자녀에게 삼분의 일 이렇게 증여할 생각, 예전에 그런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자녀에게 그 책임을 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렇군요. 제가 아들은 뭐 이제 공부시키는 걸로 제가 다 끝났지만 그래 딸을 위해서는 제가 조금 남겨놓는 게 좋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좋은 일에 돈을 쓴다고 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책임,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부모와 모든 것들에 우리들이 도외시한다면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분명히 우리들이 가족에 대한, 자녀들에 대한 책임을 우리들이 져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물질을 소유함으로 인해서 가질 수 있는 기쁨과 나눔에 대한 기쁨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물질을 이제 다 소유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기쁨도 소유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며느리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버님, 제 친구들이 저희 사는 거 보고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왜 좋아하냐 했더니, 제가 우리 아들 결혼했을 때 저는 이렇게 아이들 뭐 전세를 얻고 그럴 능력이 없었어요. 돈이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애들한테 야, 너희들 신혼부부 전세금 대출 있잖아. 그러니까 저기 원룸 오피, 오피스텔에 전세금 대출 받아서 시작해. 그런데요, 그 친구들이 그렇게 좋아한대요. 자기는 시집 갈 때 만나교회 담임 목사 아들하고 결혼해서 며느리가 돼서 뭐 전세든 집이든 한 채는 있고 살 줄 알았대요. 그런데 너도 원룸 오피스텔에서 살아. 너무 좋아한대요. 그런데 우리 딸하고 며느리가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고맙다는 거예요. 아버님, 그렇게 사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들에게 그렇게 남겨주신 것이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가 미국 유학을 가면서 제가 언젠가 한번 이야기해서 처음으로 제 인생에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었어요. 제가 우리 아이 그 전세금 대출금 갚고 이제 그것도 빼가지고 하고 이제 학비 안에 그 돈이 안 돼. 제가 그건 도와줘야 되겠다. 너에게 내가 마지막에 해줄 수 있는 일이다. 아들이 떠나기 전에 저한테 그런 얘기 참 쉽지 않은데 아들이 아버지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근데 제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제가 아들에게 남겨준 것, 네가 그렇게 힘들게 공부하고 삶의 가치를 가지고 미래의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사랑하고 그거 남겨준 것이 나는 너의 인생의 성공이라고 생각한다. 이것은 제가 살아가는 삶의 가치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삶에 분명한 돈에 대한 가치, 물질에 대한 가치가 분명히 세워졌으면 좋겠다. 나에게 주어진 것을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잘 쓸 수 있는 사람들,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기 때문에 우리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가 분명한 사람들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살아가야 되는 모습, 우리들이 윤리적으로 실천해야 될 모습, 돈에 대하여 떳떳한 사람이 되는 모습, 그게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다시 말하지만 저는 청빈한 사람 아닙니다. 저한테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저는 만나교회 담임 목사로 살아가며 제가 정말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 삶에서 제가 저의 가치를 신앙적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신앙적인 가치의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되고요. 이런 우리들이 살아서 우리들이 써야 되는 이런 문제들, 이것은 돈이 많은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혼자 살다가 집 한 칸 남기고 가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월드 휴먼 브릿지가 이 브릿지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법률적인 지원, 상담, 그리고 그 돈이 어떤 곳에 잘 흘러갈 수 있는지를 준비하고 마련해 놓았어요. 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따 나가다가 부스에 가서 여러분들이 신청하시고 명함도 받아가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잘 계획해 보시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왜 중요한가? 우리 교회에서부터 시작한 이 운동이 한국 전체 교회 운동으로 번져나가고, 교회에서 시작한 이 운동이 한국 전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탐욕에 찌든 이 세상을 우리들이 청지기 의식으로 바꾸어 갈 수 있다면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요.